이번 시간에는 학교회계 수입관리 중 직접 수납 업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접 수납 업무는 학교회계 수입관리, 출납관리, 이체 취합 및 직접 수납, 계좌 수납, 신용카드 메뉴로 이동합니다. 상단의 회계연도, 납입기한, 진행 상태, 취합 선택 대상 등 여러 가지 조회 조건을 확인하여 진행을 희망하는 건에 대해 조회합니다. 징수 정보를 선택하여 직접 수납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직접 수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합니다. 직접 수납 탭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화면에 개인 수납할 수 있도록 해당 수납건에 대한 금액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입금될 학교 계좌를 설정합니다. 입금받을 계좌를 선택하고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계좌들에 대해 일괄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납 금액 역시 일부 금액만 수납하였을 때 적용 버튼 클릭하면 수납 금액을 일부 금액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납 일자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날짜를 선택하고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날짜로 직접 수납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발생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3,000원이라는 금액이 2월 18일 날짜로 일계 처리해서 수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000원이 2월 18일 수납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진행한 작업은 개인 수납건에 대한 직접 수납이었습니다. 수납 금액은 징수 금액보다 더 큰 금액 수납이 가능합니다. 더 큰 수납이 있을 때에는 잔액보다 더 큰 값을 입력하였는데 계속 진행하겠냐는 메시지가 발생됩니다. 메시지는 발생되지만 수납 처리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19일 날짜로 30만 원 수납 처리했습니다. 30만 원이 일계 처리에서 조회됩니다. 이번에는 수납 취소에 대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18일 날짜로 일계 처리된 증권들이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일개 여부가 모두 Y로 설정되어 있어서 해당 건에 대해서 수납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일개 처리된 건에 대해서는 수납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일개 처리 화면에서 해당 건을 먼저 삭제해야 합니다. 일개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일개를 삭제합니다. 정상적으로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납 취소해서 조회를 하면 해당 날짜에서 일개 여부가 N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해당 건을 선택하여 18일 날짜에 대해 수납 취소 가능합니다. 수납 취소를 할 때에는 취소 사유를 선택해야 합니다. 수납이 취소되었습니다. 한 번에 여러 건을 수납 취소가 가능합니다. 취소 사유를 일괄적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처리 완료되었습니다. 취소 처리한 건은 수납 취소 이력 탭에서 해당 건이 조회가 됩니다. 지원 수납 탭에서는 지원건을 조회하여 개인 수납과 동일한 방법으로 수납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해당 건 중 10만 1,000원 수납했던 금액이 1,000원을 수납 취소함으로써 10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직접 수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